안녕하세요. 예. 아우, 이관에서 수업하다가 일관에 오니까 이제 기분이 감회가 새롭네요. 제가 첫, 처음 강의할 때 일관에서 하고 이관으로 이제 쫓겨났는데. <laughs> 예. 아무튼 뭐, 예. 그렇고 시험들 첫 회였는데 어땠습니까? 쉬웠죠? 아니요? <laughs> 예. 그렇게 쉽지는 않았을 거예요. 예. 조금, 그래서, 어. 아무튼 뭐, 예. 이게 이제 많은 내용을 좀 제가 욕심이 있어서 좀 담다 보면은 문제가 조금 어려워질 수도 있어요. 예. 어쨌든 이제, 어, 제가 이제 한번 채점해보고 여러 상황 보고 좀 잘 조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오늘 그 좀 시간이 좀 늦어졌죠. 그래가지고 원래 간단하게 오티를 하려고 했는데, 어, 카페, 사실은 이제 내용들이 다 카페 강의 계획서에 다 있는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어, 다음에 황창주 전공수학 거기 들어오셔가지고 강의 계획서 거기에 다 보시면은 다 내용 있으니까 어, 궁금하신 거 있으면 뭐 직접 물어보시거나 아니면 카페 어, 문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티는 오늘 생략을 하도록 할게요. 그냥. 음. <clears throat> 크게 뭐 중요한 내용도 없고 이래가지고. 어. 어. 아, 그리고 참고로 이제 A형 해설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한 십오 분 정도 쉬고 그 다음에 B형 해설하고 그렇게 진행할게요. 음. 자, 그래서 문제 오늘 바로 풀어보도록 하죠. A형 이 회인데요. 어, 복소 문제예요. 복소 평면이요 곡선 C가 이제 이렇게 주어졌는데요. 어, 요 적분값을 구하라고 했죠. C 위에서 G분의 일. 어, 뭐 함수 자체는 그렇게 뭐 어렵지는 않, 않아요. G분의 일, 뭐, 어, 많이 다루는 함수였고요. 근데 이제 곡선을 보니까 요건데요. 어, 일단은 곡선을 좀 그려봐야겠죠. 그렇죠? 지금 이게 무슨, 무슨 형태인가 봐야 뭐 적분을 하든가 할 거니까. 그래서 아, 그려보면, 예, 이게, 야, 이게 일 권 또 칠판이 좀 어색하네요. 어, 아무튼 느낌이 달라. 자, 아무튼 어, 영부터 파이까지 이아이티거든요. 요거는 뭐죠? 음, 원이죠. 반지름 일인 원이에요. 근데 이제 다 돈 거는 아니고 영부터 파이까지 간 거니까 어, 단위원이죠. 반지름 일인 원. 근데 이제 반원이에요. 그래서 여, 어, 지금 일, 여기서부터 요렇게 돈 거죠. 마이너스까지. 그쵸? 그 다음에 어, 또 t가 이제 요 범위부터 요걸 따르는데 보니까 이제 얘는 뭐죠, 그러면?
요것도 원이죠. 그쵸? 어, 다만 이제 이만큼 이제 중심이 간 거고, 그 다음에 반지름이 세 배가 된 거예요. 그쵸? 반지름이 세 배. 반지름이 삼인 원인데, 어, 이에서 우리가 여기서 중심이고 반지름이 삼이니까 일단은 마이, 어, 파일 때가 여기서부터 되겠죠. 그쵸? 파이면 이제 마이너스 일이니까, 음. 물론 이제 그 점은 정확히 찍지는 않아요. 근데 아무튼 그 점, 그 다음부터 무조건 시작하는 거니까. 그래서 여기에서 어, 반지름 삼인 원으로 도는 거니까 이렇게 이제 대략 가겠죠. 그쵸? 그럼 여기가 반지름 삼이니까 오겠죠. 그쵸? 그래서 요거예요, C가. 근데 이제 요 C 위에서 G분의 일 적분을 하는데요. 그쵸? 어, 저 G분의 일은 어, 특이점이, 고립 특이점이 여기죠. 영. 그쵸? 그러면 지금 딱 보고 드는 생각은 어떻게 됩니까? 음. 그런 생각은 지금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했는데 이게 이제 닫힌 경로가 아니죠. 그렇죠? 그래서 닫힌 경로를 우리가 인위적으로 만들어 줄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로 가는 요 라인을 우리가 첨가를 하자. 그러면은 어, C 잘 보여요? 이게, 이게 자 일단 어. 안, 안 보이면 얘기해 주세요. 어, 자 C부터 어, L까지 요 더한 거, 음, 곡선 합친 거죠. 그거를 G분의 일 요렇게 적분한 거는 그럼 뭐예요? 이제 특이점, 고립 특이점 얘가 감쌌죠? 그쵸? 그러면은 뭡니까? 유수 정리를 뭐 쓸 수가 있죠. 그쵸? 저 고립 특이점이니까 이 파이 i에다가 영에서의 유수. 그럼 얘 로랑 급수의 g분의 일의 계수를 알면 되는데 그게 일이죠. 그러니까 유수가 그냥 일이야. 그쵸? 그렇게 봐도 되고 아니면 이제 우리가 뭐 개념 때도 했지만은 이 g분의 일 꼴은 원점을 포함하는 단순 닫힌 경로로 그냥 어, 모, 모양이 어떻든 단순 닫힌 경로로 감싸게 되면 이 파이 i고 원점 P에서 감싸면은 영이고, 그쵸? 어. 뭐 그렇게 봐도 되고 어쨌든 뭐 상관없어요. 근데 이제 답은 얘가 아니고 이제 우리가 C에서의 적분을 원, 원한 거니까 그러면은 얘는 요거는 L에서의 적분을 그러면 빼면 되겠죠. 일로 넘어가서. 그쵸? 그러면은 어, L은 자, 요거 이렇게 봐도 되고 그러면은 어, L 적분한 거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방향을 바꾸면 되겠죠, 여기.
그러면 요 마이너스 일은 매개화가 어떻게 돼요? 매개화가 지티. 요것이 그냥 t라고 두면 되겠죠. 실수축 그냥 쭉 따라가는 거니까. t의 범위는 단 일부터 오까지. 그쵸? 응. 그러면은 요거 선적분하는 거죠, 그냥. T 범위 써주고 영부터, 아니 일부터 오까지. G 대신에 t 넣어주면 되죠. t분의 일. 디지는 dt. 그러니까 얘죠. 그래서 이파이 i에다가 요거는 엘엔티죠. 그래서 오 플러스 i 넣고 ln 오, ln 일은 뭐 영이니까. 그래서 답이 요게 되겠어요. 이파이 플러스 ln. 자, 어, 크게 뭐 어려운 건 아니고요. 정도. 자, 그 다음에 이 번이 아니라 삼 번이죠. 그럼 A형 삼 번 가보도록 할게요. 왜 삼 회라고 돼 있냐. 어. 서로 독립인 두 확률 변수 엑스와이의 정률 생성함수가 각각 이렇게 주어졌어요. 엠엑스티, 엠아이티, 이티엑스의 평균이죠. 음. 요거의 평균, 정률 생성함수가, 그쵸? 어쨌든 뭐 그런데 요거일 때 분산 예를 구하시오 이랬어요. 음. 어, 분산? 자, 근데 이제 봤더니 여기 x 플러스 이분의 y에 이제 이렇게 제곱이 돼 있죠. 그러면은 이제 드는 생각이 이거를 일단 뭐 전개를 해가지고, 그쵸? 음, 자, 쪼개가지고 뭐 할 거냐. 근데 이제 그러면은 x도 x 정률 생성함수 얘고 y 정률, 생, 정률 생성함수 얘인데 각각 따로따로 다 생각을 해야 돼요. 어, 이제 그렇게 하기보다는 요걸 이제 우리가 합쳐서 생각을 할 수가 있죠. 왜냐면은 지금 엑스와이가 뭐니까? 아, 독립이잖아요. 서로 독립이니까 뭐 y에다가 상수배 한 거랑도 역시 독립이야. 그쵸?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x랑 이분의 y 요것이 서로 독립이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이제 요거를 우리가 어, 뭐 확률 변수 w라고 새롭게 둔다면은 독립인 두 확률 변수의 합, 그거의 정률 생성함수를 알 수가 있죠. 그쵸? 그러면은 어, 얘가 뭐가 돼요?
어, 얘는 지금 x 플러스 이분의 일 y 요거거든요. 그쵸? 근데 이제 얘랑 얘랑 독립이니까 정률 생성함수는 독립일 때는 서로 곱과 같다. 요게 쓰인 거죠. 그쵸? 근데 이제 그럼 이분의 지금 y의 정률 생성함수 주어졌는데 이분의 y의 정률 생성함수 요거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요거는 요거랑 같죠. 이분의 t. 그쵸? 음. m ax 플러스 bt 요거는 어떻게 돼요? 이의 bt mx at 요 공식. 어. 그러니까 뭐 지금 요 b는 없고 그냥 a가 지금 이분의 일 상황이니까 요 t 대신 들어간 거예요. 응. 요거 정률 생성함수 많이 공부를 했다면 이제 요 공식을 아마 못 봤을 리가 없고요. 자, 어쨌든 그래서 그러면은 어 t에다가 이분의 t 넣어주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얘가 어떻게 되는 거야? m, y가 아니라 바로 넣을게요, 그냥. 어, 그러면은 일 마이너스 이분의 t 일 요게 되죠. 그럼 이 곱해주게 되면은 아, 얘가 된다 이거지. 사실 같아요. x의 정률 생성함수 얘랑. 그쵸? 그다음 이제 t에다가, t에다가 이제 이분의 t 넣었으니까 이분의 t가 일보다 작을, 어, 작을 때죠. 즉 그 말은 t가 이보다 작을 때. 범위는 이제 이렇게 바뀌게 되겠고. 뭐 어쨌든 그래서 이제 정률 생성함수 구했고요. 그러면은 두 개 이제 같은 거 곱하는 거죠. 그럼 곱하게 되면은 사에다가 이 마이너스 t의 마이너스 이승 요게 나옵니다. 맞죠? 예요. 그러면 이제 우리는 뭘 구하는 거예요? W가 아니라 W 제곱의 분산. 그러면은 어떤 확률 변수의 분산을 구하려면 어떻게 돼요? 일반적으로 어, 정리가 재평, 평재, 제곱의 평균에서 평균의 제곱을 뺀다. 그러면은 음. 자, 요건 지울게요, 요거. 이거. 자, 그러면은 지금 분산 누구? 어, W 제곱의 분산. 그러면은 제곱의 평균에서 얘를 제곱을 해야 되고요. 그럼 W 사승의 평균에서 평균의 제곱, 재평평제. 맞죠? 그런데 얘는 요거랑 정률생성함수랑 관련이 있죠. 몇 번 미분? 아, 네 번 미분이죠.
음, 네 번 미분한 거에다가 뭐 넣은 거랑 같아요? 영 넣은 거랑 같죠. 그 다음에 얘는요. 그러면 두 번 미분한 거예요, 얘는. 영 넣은 거. 근데 그거에 제곱. 됐죠? 이제 거의 다 왔어요. 그러면 이제 요거 미분만 해가지고 잘 넣어서 계산만 해주시면 되겠다. 자, 그러면은 자, 요거 간단하게 우리 엠더블유 계속 쓰기 힘드니까 그냥 엠티라고 그냥 이렇게만 쓸게요. 그러면은 엠 프라임 티는 어떻게 돼요? 예, 미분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팔, 이 마이너스 티에 마이너스 삼 승. 됐고 체인을 써야죠. 마이너스 t 미분한 거 마이너스 일이 나오니까 플러스. 한 번 더 미분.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십사, 이 마이너스 티에 마이너스 사 승. 또 체인 룰 나와서 여기 그러니까 플러스. 자, 이게 한 번 더, 세 번 미분. 그러면은 마이너스 구십육, 이 마이너스 티에 마이너스 오 승. 또 체인 룰이니까 플러스. 마지막으로 네 번 미분 한 거는 어, 구, 오, 사십오, 오, 육, 삼십, 사백팔십인가요? 마이너스 사백팔십, 이 마이너스 티에 마이너스 육 승. 에다가 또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자, 이렇게 했으니까 우리가 이제 필요한 거는 요거, 얘거든요. 두 번 미분한 거 영 넣은 거. 그럼 뭡니까? 십육분의 이십사, 이분의 삼이고요. 그 다음에 얘도 영 넣은 거 필요하거든요. 예. 그럼 육십사분의 사백팔십. 이거 필요하죠. 팔십팔에 육십사, 팔십육, 팔십육에 사십팔, 사이팔, 사일은 오, 아니, 사일은, 사일은 사, 사, 오, 이십, 어, 이분의 십오. 그러면은 이분의 십오에서 이분의 삼의 제곱, 사분의 구, 요거를 빼면 되겠네. 그러면은 사분의 삼십에서 구 빼는 거니까 이십일. 됐죠? 어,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정률 생성함수에서 어, 제가 이제 조금 성질들을 좀 넣은 거예요. 요런 거. 요 부분 있죠, 요거. 음. 독립일 때 그 확, 더한 거, 확률 변수에 더한 확률 변수의 정률 생성함수는 각각의 정률 생성함수의 곱과 같다. 요거 들어갔고, 분산 공식 이제 얘인데 이의 그 확률 변수의 승, 그거는 그만큼 미분해고 엮는 거랑 같다라는 거, 그런 성질이 들어간 거죠. 음.